시가 어디서 시작하냐에 따라서 매수 방식이 틀려지겠죠. 예, 이 지지선을 분봉을 그려놓고 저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그게 제일 좋고, 예. 시가가 만약에 위에서 시작한다? 위에서 시작해서 바로 올려. 바로 올리면 여기서 매수가를 딱 걸어놔요. 예. 걸어 놓으면은 만약에 올라가다가 흔들흔들 하다가 툭 밀려서 툭 밀렸다가 올라가면은 매수 되겠죠. 당연히 걸어놨으니까. 이해되시죠? 무슨 말인지. 여기서 시가가 시작했어. 그러면 여기서 툭 밀고 만약에 여기까지 내려와서 여기 툭 던진다 그러면 여기서 매수하시면 되겠죠. 시가 시작하는 거 보고 매수가를 걸어 놓으시라고요. 이해가 되시죠? 예. 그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, 만약에 요 밑에서 시작했다 하더라도, 요 밑에서 시작했다 하더라도 여기서 뚫고 눌렀다가 뚫고 눌렀다가 뚫고 눌렀다가 뚫고 눌렀다가 이런 움직임이 보인단 말이에요. 이 저항대에서. 그럼 그때 매수해봐도 되겠죠. 예. 보수적으로 하실 거면 두 번째 터치했을 때 매수하시고, 예, 완전히 여기서 반동 나오는 거 확인한 다음에 두 번째 터치했을 때 매수하시고, 아, 난 손절 짧게 칠 건데 크게 상관없다 그럼 첫 번째 들어가시면 돼요. 예. 손절 짧게 칠 건데 뭘 겁먹을 필요도 없죠. 손절 칠 건데.